전원 코드를 연결하고 버튼을 코팅으로 옮겨 예열시켜줍니다. 코팅지에 코팅할 용지를 넣어줍니다. 예열 등에 녹색불이 들어오면 코팅물을 넣어줍니다. 열 코팅, 무열 코팅 두 가지 작업 모드가 가능하고 미사용 시 전원을 꺼두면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코팅기 고장의 큰 원인 중 하나인 용지 걸림을 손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코팅지를 넣을 때 흘러내림 없이 사용이 가능하고 코팅지 규격 조절 또한 가능합니다. 제품의 사용 지침서가 프린팅되어 있어 정확한 코팅을 도와주고 기기 고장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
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 AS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 인증 기업입니다. 전국을 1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CCTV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 구매를 보장합니다.